오늘은 1184회차를 위한 두 번째 패턴입니다. 숫자 17과 27과 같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셀이 동반 회차입니다. 동반 회차 2구와 동반 다음 회차에는 녹색으로 표시된 셀이 있습니다. 화면이 바뀌면서 947회차, 989회차, 1143회차, 1165회차, 1178회차, 1183회차가 나타날 것입니다. 각 화면마다 녹색으로 표시된 셀에 있는 숫자들의 변화 상황을 살펴보세요. 947회차입니다. 989회차입니다. 1143회차입니다. 1165회차입니다. 1178회차입니다. 1183회차입니다. 무언가 느끼신 게 있죠? 1184회차 두 번째 패턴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패턴보다 이번에는 조금 더 범위를 좁혀서 살펴보겠습니다. 947회차, 989회차, 1143회차, 1165회차, 1178회차의 이구값과 같은 끝수를 가진 다음 회차의 값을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947회차는 8에서 18로, 989회차는 18에서 28로, 1143회차는 16에서 26으로, 1165회차는 7에서 17이 아닌 27로, 1178회차는 6에서 16으로 변화하면서 동반 다음 회차에 출현하고 있습니다. 1165회차만 7에서 27로 20 증가된 값이 동반 다음 회차에 출현하였고 947회차, 989회차, 1143회차, 1178회차는 모두 이구값에서 10 증가된 값이 다음 회차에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패턴의 흐름에 변화가 없다면 이번 1184회에는 1183회차 이구값에서 10 증가된 값인 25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참, 개인적인 취미로 로또 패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된 번호는 당첨을 보장하진 않으니 재미로 봐주세요.